상위 중진국으로 향한 우리들의 노력은 그칠 사이가 없습니다. 철도청은 이번에 국제개발은행 차관에 따라 새로 70량의 화차를 제작하고 인천 공작창에서 그 출장식을 가졌는데 시속 100km까지 달리는 50톤급의 이 대형 화차가 72년 3월까지 2330량이 생산되면은 2400만 달러의 외화를 벌어들이게 됩니다. 그런가 하면은 제품은 물론 제조시설까지 국내 제작으로 해외 수출하고 있는 업종도 있습니다. 형광등의 경우 제조시설을 완전 국산화하는 데 성공하고 태국을 비롯한 동남아시아 일대 수출은 물론 기술 제공도 하고 있습니다. 동부조명공업회사에 의해 실현을 보게 된 이 형광등 수출로 해서 수출업종이 또 하나 늘어났는데 이것은 약진 한국의 끊임없는 전진을 말해줍니다. 생활 필수품의 하나인 비누도 이제는 홍콩, 태국, 인도네시아, 호주 등 해외 시장에 내놓아 수출 한국의 이름을 떨치고 있습니다. 동산유지의 경우를 보면은 홍콩 지역에 100만 장의 비누를 전혀 수출한 데 이어서 올해 400만 장의 수출을 서두르고 있는데 천연색 사진에 든 투명 비누가 해외 시장에서 크게 인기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처럼 여러 분야에서 우리의 노력이 그칠 사이가 없는 한 올해 수출 목표 13억 5천만 달러의 달성은 반드시 이루어지고야 말 것입니다. 새봄을 맞아 각종 전시회가 열려 시민들의 관심을 모았는데 국립공보관에서는 윤희도시의 거제도 관광전시회가 열려 이세를 띄었습니다. 이와 때를 같이해서 여류작가 전금수 씨의 판화전이 신문회관에서 열려 많은 미술 애호가들에게 구미화단의 새로운 소식을 전해주었습니다. 또한 이채주 시화전이 국립공보관에서 열렸는데 이효상, 이은상, 박두진, 박목월 씨 등 중견 시인들의 찬조 출품도 있어 시민들의 관심을 모았습니다. 방위태세 강화를 다짐하기 위한 강원도 내 치안과 예비군 관계관 회의가 춘천에서 열렸습니다. 강원도 내 각 기관장과 예비군 관계관 등 900여 명이 참석한 이날 회의에서는 취약지구 대책의 토의와 유공자 표창도 있었습니다.
뮌헨 올림픽 파견 제2차 아마추어 복싱 선수 선발대회에서 라이트 미들급의 임재근 선수 등 10명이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이날 선발된 10체급의 선수들은 4월에 열리는 최종 선발전에 나가게 됩니다. 수중도시로 개발 중인 서울 여의도의 남북을 가로지르는 민족의 광장 건설공사가 착공되었습니다. 총면적 11만 1000평의 이 민족의 광장은 서울운동장 각 경기장을 모두 합친 면적보다 3배도 더 되는데 오는 8월 10일에 완공되면 55만 명을 수용하게 됩니다. 정부는 3월 25일 저녁 7시를 기해 전국 일제히 쥐잡기 운동을 벌입니다. 날카로운 이빨과 발톱을 가진 쥐는 소리 없이 잘 다니는데 한 번에 5마리에서 10마리씩 2년 동안이나 새끼를 낳고 3년 동안 사는 동물입니다. 그래서 한 쌍의 쥐가 1년 만에 1250마리로 늘어나는 무서운 번식력을 가지고 있는데 이들이 우리 인간에게 주는 피해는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쥐의 이나 벼룩으로 인한 흑사병, 발진티푸스 등 각종 전염병을 옮겨줍니다. 그리고 가재도구와 논두렁 등의 구멍을 내고 가축을 물고 가는 등 그 피해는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특히 양곡만도 1년 동안 200만 석을 먹어치워 200억 원이나 되는 손실을 가져다 주고 있는데 이것은 전주만한 도시의 시민들이 1년 동안 먹을 양식에 해당됩니다. 이번 쥐잡기에 사용되는 약은 이 동사무소를 통해서 무상으로 나눠주는데 쥐약을 놓을 때는 주위를 깨끗이 해서 먹이가 없도록 하고 쥐가 의심 없이 먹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쥐약은 마을 전체가 한꺼번에 놓아야만 효과가 크며 일단 죽은 쥐는 한 곳에 모아 땅속 깊이 묻어야 합니다.